네. 증권투자 권유 대행인 2권 마지막 실전 예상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문제로 넘어갑니다. 지금 이제 같이 푸는데, 네, 1번. 평균 수명의 연장과 고령화 사회로 진행되면서 재무 설계에 대한 중요성이 확대되고 있다. 노인 가계를 대상으로 자산 관리 운용을 상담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열거한 것 중에서 가장 부적절한 것이네요. 자, 명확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자산을 배분한다. 괜찮죠? 고정적인 추가 소득이 없고 저금리 상황에서 생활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수익성을 가장 고려해야 될까요? 추가 소득이 없는데 안정성을 좀 더 고려해야겠죠. 답은 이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질병, 사고 등 예기치 않은 위협에 대비 유동성을 높인다. 유동성이란 말은 어느 정도 이제 현금화해서 쓸 수 있는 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다음 연금만으로 생활비가 부족하므로 월 지급식 상품을 이용한다. 연금만으로 생활비가 부족하므로 월 지급식 상품을 이용한다. 네, 나쁘지 않죠? 다 괜찮죠? 생활비가 있으니까 월 지급식으로 하는 거 좋고, 1번은 2번 답이 좀 명확했네요. 다음 2번. 금융투자회사가 금융투자 상품별로 정량적 요소와 정성적 요소를 고려하여 위험도를 분류한다. 다음 중 정량적 요소라 적절하지 않은 것. 정량적이라는 거는 수치로 좀 표현 가능한 걸 얘기하죠. 가격 변동성 나쁘지 않죠? 원금 손실 가능성 범위 얼마부터 얼마까지 괜찮죠? 거래 상대방의 위험, 상대방이 위험할까 안 할까, 신용등급도 수치로 표현 가능하죠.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건 정성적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두 개 구별하는 거. 다음 3번. 가계의 재무 상태를 분석하는 다양한 지표에 대한 설명이다. 지표를 산출하는 산식이 가장 적절한 것은, 이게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가계 수지 지표는 월평균 생활비를 월평균 가계 소득으로 나누어 계산한 비율이다. 위험 대비 지표는 일단 넘어가고, 생활비를 가계 소득으로 나눈다. 가계 소득을 생활비로 나눈다. 위험 대비 지표는 월평균 가계 소득을 월평균 보험료로 나누어 계산한다.
다음, 저축 성향 지표는 연간 가처분 소득을 연간 총저축액으로 나누어 계산한다. 이거 뭐 앞뒤 이거에 따라 또 헷갈릴 것 같아요. 유동성 지표는 총자산을 금융자산으로 나누어 계산한 비율이다. 어떤 게 가장 적절할 것인가? 답은 1번이죠. 생활비를 가계소득으로 나누는 거예요. 자, 이건 왜 틀렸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이제 지난번에 정리한 거 보면은 가계지수 지표는 월평균 가계소득에 대한 월평균 생활비의 비율 이렇게 나왔는데 말이 조금 바뀌었네요. 월평균 생활비를 가계소득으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좀 혼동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득에 대한 생활비의 비율이면은 생활비를 소득으로 나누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보면요. 요거는 월평균, 여기 이건 그대로 나왔네요. 보험료를 가계소득으로 나누는 거죠. 그러니까 반대로 됐죠. 아까 그거랑은. 아까 이거 보시면 이거랑은 반대죠. 보험료를 가계소득으로 나누는 겁니다. 뒤에 것도 아마 앞뒤가 나누는 거가 달랐을 것 같아요. 자, 총저축액, 저축성에 보면 연간 총저축액을 연간 가처분 소득으로 나눈다. 이게 앞뒤가 바뀌었죠. 유동성 지표도 마찬가지로 총자산에서 이거 같은 경우는 나누어 계산하는, 금융자산으로 나누어 계산하는 게 아니라 금융자산을 총자산으로 나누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이게 나눠지는 게 더 커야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좀 나누어서 보면은 월 평균 보험료 나누기 월 평균 가계소득 이렇게. 그러니까 뒤에 게 분모 이 나누는 게 좀 큰 수여야 된다 이 얘기죠. 요 같은 경우도 연간 총저축액이죠. 나누기 연간 가처분 소득 이렇게 나타내고, 금융자산에서 총자산을 나누는 거죠. 잘 보시면 이거를 좀 쉽게 외우는 방법은 이 뒤에 나눠지는 게 더 커요. 전체에서 부분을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좀 저도 지금 방금 생각한 건데 부분이 앞에고 그 다음에 전체가 뒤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금액이 적은 거, 이거는 큰 거, 이렇게 하면 좀 이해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4번. 다음 중 투자 권유를 희망하지 않는, 이거 나왔었죠. 투자자에 대하여 고지하여야 할 의무, 유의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원금 손실 가능성, 이런 거 해줘야죠. 투자에 따른 손익은 모두 투자에 기준, 이것도 해줘야죠. 투자 권유를 희망하지 않더라도 이런 것도 해줘야 됩니다. 교부 불가? 이거는 뭐 원하면 다 교부해야 되는데 이게 틀린 겁니다. 투자 권유를 희망하지 않더라도 원하면 다 교부해줘야 되죠. 교부를 희망하는 경우에는 교부해준다는 이런 것도 얘기를 해줘야죠. 다음 중 투자자 정보 파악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투자자 정보 파악. 대리인을 통해 투자자 정보를 얻는 경우 위임장 등으로 정당한 대리인 여부를 확인하고 대리인으로부터 투자자 본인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다. 이거는 뭐 괜찮죠? 다음, 온라인으로 펀드에 투자하는 경우 권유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투자 성향 및 투자하고자 하는 펀드의 위험도를 확인할 수 있는 절차를 온라인에 구축하지 않아도 된다? 다 구축해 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쉽게 답이 나왔는데, 다 온라인에 실제 권유가 발생하지 않더라도 다 투자자가 자기 스스로 온라인상으로 확인하고 투자할 수 있게끔. 파생상품 등의 경우 적정성의 원칙에 따라, 이게 적정성 말고 뭐였었지? 적합성 있었죠? 적합성, 적정성. 적정성은 파생상품. 그리고 그냥 적합성은 그 뭐 일반 주식이나 일반 그런 상품들, 금융투자 상품, 적정성이 좀 더 위험한 파생상품. 투자 정보를 파악하고 투자자가 적정하지 않은 상품의 거래를 원할 경우 경고 등 해야 된다. 이거 맞는 말이고. RP 등이 높지 않은 금융투자 상품을 거래하는 투자자의 경우 간략한 투자정보 확인서를 활용할 수 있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가끔 보면 이렇게 약자로 써 있는 게 있는데, 여기 보니까요, RP가 뭐냐면 RP, 금융기관이 일정 기간 후 확정 금리를 보태어 되사는 조건으로 발행하는 채권이랍니다. RP가 채권의 한 종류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가끔씩 이렇게 약자 나오면 저도 몰라서 찾아보고 있거든요. 검색으로. 다음 6번. 다음 중 투자자 성향을 분류하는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점수화 방식. 객관화된 답변을 통해 투자자 성향 파악이 용이. 괜찮죠? 그 다음 추출 방식. 판매하는 상품들에 대하여 분석하고 질문 항목별로 세부적으로 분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 나쁘지 않죠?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 혼합 방식. 이 두 개를 섞은 거죠. 투자 권유 시마다 현재 투자 자금 성향에 대해 확인해야 하므로 투자 성향 점수화 방식보다는 다소 거래가, 이거 단점에 해당하는 거 맞는 말이죠. 단점에 해당하는 거. 근데 요런 문구 같은 거는 조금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상담 보고서 활용 방식, 네, 총 4가지 방식인데, 파생상품 등의 투자 권유 시 적합한 방식으로 점수화 방식보다 불완전 판매 가능성이 줄어들 수 있는 게 아니라 높죠. 이 가능성이 뭐야, 무슨 말이야? 불완전 판매 발생 가능성이 줄어들 수 있음. 요게 틀린 것 같은데, 포트폴리오, 신탁, 자문, 1임, 포트폴리오 투자에 적합한, 요게 틀렸네요. 네, 요 부분이 틀렸습니다. 요게 아니고 얘는 신탁, 자문, 1임, 포트폴리오, 투자 등에 적합한 방식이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이게 틀린 내용입니다. 이건 아니다.
자, 다음 7번 문제. 다음 중 고령자에 대한 금융투자 상품 판매 시 보호 기준으로 적정하지 않은 것은? 고령투자자 1번. 고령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투자 권유 시 전담 직원을 통하여 판매 절차가 이루어져야 된다. 뭐 이거 괜찮은 말인 것 같은데? 그다음 투자 권유 유의사항. 투자 권유 시 불완전 판매 방지를 위하여 판매 직원의 사전 확인 절차가 필요하다. 뭐 나쁘지 않은 말인 것 같은데? 근데 유의상품에 대해서 불완전 판매를 방지하기 위한 말이 좀 이상한데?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고령 투자자를 주요 대상으로 설명이 된 개체 시 허위, 과장정보, 투자광고물이 활용되지 않죠. 이건 맞는 말이고, 초고령자가 투자 권유 유의상품에 해당하는 금융투자 상품 가입을 희망할 경우 가족 등의 조력을 받을 수도 안내해야 된다. 이거 맞는 말인데 이게 뭐가 틀렸지? 여기 이게 틀렸다네요. 확인해 보니까 뭐가 맞냐면 지점장 등 관리직 직원의 사전 확인 절차. 이거는 정말 이렇게 문제 내면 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맞는 줄 알았는데 이게 틀리네요. 판매 직원이냐, 지점장 등 관리직 직원이냐, 그리고 이거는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8번. 투자 권유 대행인 금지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투자자로부터 금전, 증권, 그 밖의 재산을 수취하는 행위, 당연히 이거 안 되고, 투자 목적, 재산 상황, 투자 경험 등을 감안하지 아니고 이거 맞는 말이고, 투자 성향 및 금융투자 상품의 특성을 고려하여 단기 투자가 유리하고 판단된 경우 장기 투자 권유. 괜찮은데? 이게 틀렸죠? 이거 쉽죠? 권유하는 사람은 계약 절대 체결할 수 없죠. 자, 9번. 다음 중 투자 권유, 어? 잠시만요. 뭐가 이게 된다고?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뭐였냐면 이런 행위들 다 안 된다. 이거 금지사항이고 이거는 권유사항이랍니다. 아, 네, 좀 잘못 봤네. 답은 나머지는 다 금지사항. 이거 다 안 되는 거 잠깐 착각했어요. 나머지는 다 금지사항. 이런 거 안 되는 거고 이거는 해야 되는 거고 순간 착각했습니다.
다음 9번. 다음 중 투자 권유 시 설명 의무에 대한 내용으로 적정하지 않은 것은, 이거 설명 의무 굉장히 중요한데, 투자 권유 시 금융투자 상품의 복잡성 및 위험도 등 상품 측면만을 고려해 설명한다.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벌써 이거 다 나온 것 같은데요? 뭐뭐 마늘 이런 거 다. 동일 또는 유사 상품에 대한 투자 경험이 있거나 해당 상품에 대한 지식 수준이 높은 투자자는 간단 설명한다. 이거 맞는 말이고. 계속적 거래가 발생하는 단순 구조는 최초, 이거 괜찮고요. 외화증권의 투자 권유 시 환위험 헤지 여부, 환율 위험 및 대상 국가에 대한 위험 등 추가적인 설명을 해야 하죠. 답은 1번이네요. 이렇게 해서 실전 문제 풀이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이렇게 풀어보고 나서 한 게 아니라 바로 보면서 풀어가지고 약간 어버버한 게 좀 많네요. 그래도 따로 시간 내서 할 수 있는, 뭐 더 노력하면 할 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